마음은 부자 아빠, 몸은 가난한 아빠 특집.
네, 저는 사석에서 웃긴 개그맨입니다. 제일 극혐하는 게 포복절도.
포복절도. 맞아.
가늘고 길게. 그래서 대박인 거 얘기해줘요. 제 콜라 때문에 이혼할 뻔했대요. 정치 이야기, 19금, 비속어 보는데 누가 와서 막 뒤지는 거예요. CCTV 제가 보다가
아,
저는 50에 났습니다. 50에. 하면 그냥 다 울릴 수 있겠다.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아내 얘기하다가 울컥했는데
갱년기 때문에 이제 약간 여성화돼.
나도 몰랐어.
이거를 울려고 그러네.
맞아요. 금방이라도 눈물이 똑 떨어질 것 같아요.
울려고 그래, 울려고 그래.
근데 조명을 좀 어둡게 하면 안 될까요? 사랑한다는 그 말.
또 울려고 그래. 또.
우리 하루가 진짜 너무 이쁘게 태어나서 방송에 출연을 했는데 최고 시청률을.
맞아. 아하.
근데 아이 사이즈를 올리면은 4만에서 5만이 좋아요가.
와.
맞아.
더 도라에몽 사랑하고 그 아내 몰래 사요. 네. 아, 아내도 그냥 화를 내더라고요.
큰일 날 뻔했네 아주.
부동산 업계에서는 부동산계의 임영웅으로 통합니다.
아, 그래요?
올해 하반기 어떻게 돼요? 내년 집값 떨어져요? 폭등을 하는데 사는 게 좋으냐?
몰랐어요? 와.
기다리는 게 좋으냐? 지금 제일 비싼 아파트가 잖아요. 언제 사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이거 모를걸?
이런 제목.